샬롬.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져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 진짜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저 십자가 복음만 전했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박히신 것만 알기로 이제 작정했다. 그럼 그 이후에는 저거 말고는 다른 거는 아무것도 안 전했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스라엘의 회복, 또 부활의 복음, 뭐 이런 것들은 얘기 안 했나? 생각하기 쉽죠. 그러니 복음의 아주 중요한 요소인 저 부활과 부활의 나라가 이스라엘의 회복과 함께 그 부활의 그리스도가 부활의 언약 백성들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어, 말하고 있는 게 이 복음의 중요한 요소인데, 이거는 이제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부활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별로 <laughs> 생각을 안 하게 된 거예요. 십자가가 마치 클라이막스고 십자가가 이것만 알면 됐다, 충분하다, 이제 이렇게 돼버리겠죠. 바울이 여러분 여기에서 왜 이 말을 했을까요? 앞뒤 문맥을 잘 살펴봐야겠죠. 자, 공통적으로 세 번이 뭐가 나올 때는 하나님이 이거를 유심히 봐라 라는 뜻입니다. 이게 해석의 키다. 내가 이 부분을 지금 강조한다. 하나님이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는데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자, 여러분, 동, 동, 똑같이 뭐가 나오죠? 사도 바울이 너희 중에, 고린도 교회 중에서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도 늘 십자가 복음만 전했다는 게 아니고, 고린도 교회 너희들 가운데서는 내가 아무리 봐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그냥 내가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라는 말하는 거예요. 왜? 고린도 교회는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안 했어요. 왜? 워낙 지혜론자가 많아서, 워낙 헬라 철학 얘기 많이 하고 수사법 아름다운 말로 아주 깔끔한 그런 메시지와 깔끔한 그런 티칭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냥 고린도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이것만 전하기로 했던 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메시지는 그냥 단순하잖아요.
말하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말 많이 아니하셨어요. 딱 필요한 말만 하셨죠. 십자가에서 무슨 길게 설교를 하셨습니까? 뭐 했습니까? 그저 모든 너희의 허물들 내가 다 짊어진다. 죄인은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내가 내 언약 백성의 죄를 다 도말한다. 하나님이 그만큼 너희를 사랑한다. 이런 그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의 그 몸으로 그냥 전파하신 메시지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서는 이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것 외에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 그냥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외에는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이 말이죠. 왜죠 또? 고린도 교회 성도가 분쟁이 있었잖아요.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뭐 그리스도파다, 나는 뭐 베드로파다. 서로서로 하나가 안 되고 화목이 안 되니까 저희들을 화목하게 하시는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 거예요. 십자가는 내 주장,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거죠. 그러니 자기 주장이 강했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될 수 있고 화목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는 십자가로 인하여 화평케 하신 분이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교회에서는 이 십자가 복음만 알기로 작정했다는 거죠. 또 뭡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는 음란이 있었죠. 음행이 많았어요. 그러니 그 정욕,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그런 의미로 십자가 복음만 알기로 작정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Context 상에서 보셔야죠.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 외에도 다른 모든 디아스포라 회당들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강론하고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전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을 그리스도 통해 이루셨다. 말 그대로 좋은 소식을 유대인들에게 또 이방인들에게 다 전했어요. 십자가 복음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말하잖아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이 장성한 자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자들, 복음이 정말 무엇인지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아는 자들 중에서는 그때는 이제 지혜를 말한다는 거예요. 고린도교회 성도들처럼 이렇게 미성숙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애들에게는 이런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아니하는데, 그러나 온전한 들 중에서는 지혜를 이제 말한다는 거예요. 이 지혜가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고 비밀이죠. 그 당시 통치자들, 유대교 지도자들, 그죠? 다 눈을 가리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천국의 비밀을 참 알지 못하게 해놓으니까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죠. 그들이 만약에 그 하나님의 지혜, 이 비밀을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면서 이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다. 이것은 성령으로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 메시아를 통해서 그 언약 백성과 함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기게 하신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유대인이 한 일이 아니다 이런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게 사람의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자기 백성을 사용하셔서 그거를 바울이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볼 때에 이런 십자가 복음을 클라이막스에 두면 그 이후에 부활의 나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것들을 사십 일 동안 말씀하셨다는 그 의미를 놓치기가 쉽죠. 왜? 부활과 이스라엘의 회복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야 이제 부활의 주님이 내려오고 우리도 부활하고, 그럼 부활한 사람이, 부활한 주님이 어디서 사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공중에서만 계속 사신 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땅을 거닐면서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부활의 주님이 그렇게 사십 일 동안 영생의 삶을 그 이스라엘 땅에서 사셨거든요. 그러니 이스라엘의 회복과 부활의 복음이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십자가 복음의 클라이막스를 두는 거는 복음을 편파적으로만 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